함께 찬양드림으로 9월 9일 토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함께 찬양드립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다가 이 아침에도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이날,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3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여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변방에 이름 없는 부족이었던 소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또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어느새 왕정 체제를 구축하고 세 번째 왕인 솔로몬이 등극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시기에 이스라엘의 국제적인 위상이 어느 정도였는지와 또 그가 어떻게 통치자로서 자신을 자리매김해 갔는지 보여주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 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아멘. 집권 초기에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 왕의 유언을 따라서 적대 세력을 축출하고 통치자로서의 내적인 견고함을 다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제 정략 결혼을 통해서 외적인 견고함도 세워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해석하기 나름이겠지만 솔로몬 왕이 이방 나라 공주와 결혼 동맹을 맺은 것은 주목할 만한 사실임이 분명합니다. 애굽은 그 당시 가나안과 또 주변의 군소국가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강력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당대의 패권 국가였던 애굽과 바로가 솔로몬과 결혼 동맹을 맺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재위 초기 이스라엘이 애굽과 어깨를 견줄 만큼 그 위상이 높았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의 특수성을 고려할 때 이방 공주와 솔로몬 왕이 정략 결혼을 한 것은 그 선택이 적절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와 같은 정치적 선택으로 말미암아 이후에 솔로몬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선택을 하게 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권 초기의 솔로몬 왕에 대한 본문의 평가는 대단히 긍정적입니다. 본문 2절과 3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아멘. 본문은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솔로몬, 이것은 정말 그 어떤 찬사보다 위대한 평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서 이런 놀라운 평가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또한 본문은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솔로몬이 어린 나이였음을 생각할 때 집권 초기에 솔로몬은 다윗의 때부터 활동한 원로들의 의견을 존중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본문 14절 말씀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아멘. 솔로몬은 정말 이 말씀을 말씀되게 살고자 무던히 애썼습니다. 그랬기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대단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오늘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의 자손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았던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여호와의 법을 지켜가는 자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솔로몬 왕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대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본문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 왕이 비범한 삶을 살았던 중요한 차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스스로를 낮춘 겸손이고, 둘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고, 셋째는 지혜를 구하는 탁월한 선택을 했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젊은 나이였지만 스스로를 제대로 처신할 줄 모르는 어린 아이와 같다라고 자신을 낮추어 말했고, 자기 백성이라는 표현보다 주, 곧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와 재물과 건강이라는 세속적인 가치보다 통치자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문이 솔로몬이 구한 지혜를 듣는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듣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듣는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보혈의 강물에서 나가면 언제나 시커먼 죄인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고는 선과 악이 싸우는 세상에서 의로운 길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아니, 불가능하죠. 그러므로 백성들을 통치하는 왕은 누구보다 지혜로워야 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옳고 그름을 제대로 판단해 줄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이 통치자인 솔로몬 왕에게 꼭 필요했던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같은 마음으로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마음, 그 마음이 솔로몬이 구한 지혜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는 지혜, 그렇다면 그 지혜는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죠. 일천번제를 드리고 꿈속에서라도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가 간구한 단 하나의 소원, 그것이 듣는 마음일 정도로 그 당시 솔로몬은 간절하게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듣는 마음, 그것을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이 솔로몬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성경의 약속은 아주 분명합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무쪼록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역시 솔로몬이 그토록 간절히 소원했던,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의 단 하나의 소원이 듣는 마음이라고 구할 정도로 간절히 구했던 그 솔로몬의 지혜가 충만케 되시기를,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의 각자의 삶에 합당한 저마다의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듣는 마음을 주셔서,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듣는 마음을 주셔서 험난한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2024학년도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한 주일 예배를 통해 지혜의 말씀이 선포되고 충만한 은혜가 넘쳐나도록 준비된 마음으로 오늘을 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기를 원하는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순간순간 선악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때 우리가 무엇으로 옳은 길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드리기 위해서 솔로몬 왕이 구했던 듣는 마음을 우리도 구하오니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이들의 소리를 듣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험난한 세상을 승리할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하며 도움을 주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느덧 2024학년도 입시를 준비하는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수험생들, 재수생들 각자의 삶의 방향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정말 애쓰고 수고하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지혜와 총명으로 덧입혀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고 정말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인생이 펼쳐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정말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 지혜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로 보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그렇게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간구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세상에 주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권능으로 오늘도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한 말씀 들려주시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간절히 소원하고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사명은 각자 각자인데 저마다의 사명을 더 잘 감당해 가도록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 듣는 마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심령의 곤고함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구하는 교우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늘 하루도 독수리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새 힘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